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디피씨입니다. 코드 번호가 02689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1년 1월 21일 목요일 오전 11시 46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디피씨라고 하는 종목은요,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영상은 디피씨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는 점도 밝혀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디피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피씨라고 하는 종목은요, 보시면은 일단은 이 제조 부분과 그 다음에 이 투자 부분 두 가지로 나누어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조 부분이 훨씬 더 차지하는 비중이 높고요. 이 제조 부분에서는 실적이 아주 좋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가는 이 제조 부분에 대한 실적보다는 오히려 이 투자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더 반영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1월 19일, 여기 보시면은 이틀 전이었죠. 이틀 전에 주가가 디피씨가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왜 상한가가 나왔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여기 디피씨를 보면은요, 어떤 이야기가 있냐라고 했을 때 여기 동남아 그랩 미상장 기대감의 상한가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디피씨는 자회사인 스탁인베스트먼트가 투자한 동남아시아 최대 차량 공유 서비스 업체 그랩홀딩스가 미국 상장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에 급등세다. 19일 오후 2시 10분 디피씨는 전거래일 대비 2360원 급등한 13,300원에 거래되고 있다. 그랩이 미국 상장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호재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그랩은 올해 미국 상장을 추진한다. IPO 규모는 약 20억 달러, 2조 2천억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탁인베스트먼트는 지난해 9월 그랩에 2억 달러를 투자했다고 밝힌 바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디피씨가 아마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다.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디피씨라고 하는 종목 자체가 나쁜 건 아니다. 왜냐하면은 작년 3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이 468억 원, 영업이익이 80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62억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 비율은 36%, 당좌 비율은 199%, 그리고 유보율은 753%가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피씨에 대해서는 재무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오히려 주가는 떨어져서도 기업의 가치는 높아졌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제가 뭡니까? 디피씨 방송을 하면서 오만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10,000원 아래에서는 저는 입장을 단 한 번도 바꾼 적이 없습니다. 자, 10,000원 아래 구간은 과매도 구간이다. 자, 과매도 구간이다라고 저는 여러 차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과매도 구간, 어쨌든 이런 뉴스가 떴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빨리 올라왔지만 이 종목이 설사 이게 없었다라고 하더라도 이 종목 자체가 실적 자체가 굉장히 괜찮은 기업이었다. 그런데 주가가 계속 빠진다라고 하는 거는 역시나 과매도 구간으로 보셔야 되는 부분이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이 종목을 가지고 어떤 전문가들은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자, 이 종목 4,000원 간다, 5,000원 간다, 아니다, 6,000원 간다, 6,000원, 5,000원, 4,000원 간다라고 말한 전문가도 있었다. 하지만 저는 이거 잘못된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갈 종목 아니고 이 종목 10,000원 아래에서 샀다라고 하면 손절할 종목 아니라라고 여러 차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 지금 자리에서는 여기서 더 빠지지 않고 안정이 되는지 조금 살펴봐야 될 그런 구간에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3% 정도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서 다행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 종목 조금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 여기 12,000원 자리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여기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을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 맨 위에 보시면은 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이 무료 추천 종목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날짜를 클릭을 하시면은 되겠고요. 내려보시면은 우선 하시기 전에 있어서 꼭 읽어보시라고 여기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읽어보시고 이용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 여기 미국 증시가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조금 내려보시면 여기 다우산업, 그리고 여기 나스닥 종합도 나와주고 있다. 무료 추천 종목은 장시작 30분 전 8시 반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9시가 되면은요, 여기 보시면 종목과 그 다음에 현재가가 나오고 있고, 거기 밑에 보시면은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다라는 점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은 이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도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 무료 추천 종목은요, 회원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누구라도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시장 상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참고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